입니다. 자, 형광펜 준비하시고. 자, 뭐가 있어요?
For example.
처음부터 봐야지. Over the years. 그렇죠. Over the years. 그 다음에 for example. 또 있나요?
없네요.
오케이. 이게 끝이네요. 그러면 자, 하는 역할을 보시면 over the years 처음에 나왔으니까 그냥 무조건 소재. 그러면 돼요. 소재. 여기 봐요.
이,
예시잖아. 어, 그럼 중요한 거는 예시 바로 위에가 중요하겠네. 그죠? 그죠?
네.
음, 그리고 단선 안 보니까 밑에도 똑같은 얘기를 할 거야. 그럼 위에 본 다음에 맨 밑에랑 연결이 되는지만 보세요. 자, 규진이가 갈 겁니다. 자, over the years. 여러 해 동안. 그렇죠. 여러 해 동안. I have asked thousands of people. Ask가 뒤에 이렇게 to가 나왔어요. 그럼 뭐야? 요청하다. 요청했다. 수천 명의 사람들이 하도록 to do the simple exercise of stating. Exercise는 연습. 단순한 연습을 하도록 요청을 했습니다. 되나요? State는 뭐다?
말하는 거.
그렇지, 말하도록. 그렇지, 말하는 연습, 진술하는 거. How they intend to influence others every day. How 어떻게 걔네들이 intend는 뭐야? 하려고 하다. 그렇지. Influence. 여기 흑공주, 흑공주, 저 흑공주가 돼. <laughs> 흑장미. 어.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려고, 그지? 어떻게 했는지를 말하는 연습을, 어? 연습을 하도록 했습니다. 뭔 말이야? 자, 형광펜, 아, 형광펜이 됐다. 자, 키워드 잡아. 키워드 뭐야?
사람
내가 뭘 해왔어요. 근데 뭘 한 거야?
Intend intend to influence others.
그렇지. 말을 하라고 그랬는데 여기서는 뭐 이거 같죠? Intend influence 같아요. 니들이 말이야. 어떻게 그 여러분이 다른 사람한테 어떻게 어떤 식으로 영향을 주려고 했는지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이렇게 말로 써보세요. 어떤 식의 영향을 주려고 한 거야? 규진이가 <laughs> 유연이한테 어떻게 영향을 주려고 한 거야? 평소에 어떤 영향을 주려고 한 거야? 이런 거를 해보라 그랬대. 뭔 말이냐 이게. <laughs> 자, 하나 더 봐야죠. 하나 더 갑니다. 자, 유연이 갑니다. I'm always both amazed and inspired.
나 언제나
아, 나는 항상 말이죠.
항상 놀라거나
음. 어, 놀라거나 영감을 받았습니다.
영감을
By the answer.
대답에
대답에 의해서 people give. 사람들이 주는 대답에 의해서. 그 질문이 뭐였는데?
의도.
다른 사람한테 여기서
어, 어떻게 뭐 영향을 미치려고 어떻게 해봤습니까? 이런 걸 물어본 거잖아. 그러면 이제 대답. 자, 보세요. 여기 있는 대답. 요거에 대한 대답이겠죠? 음, 요거에 대한 대답일 거야. 근데 그 대답이 뭐냐 이거야. 그 대답이 이제 이 사람이 하고 싶은 얘기인 것 같아요. 그지? 자, 맨 밑으로 가볼까요? 이제 밑으로 쭉 내려갑니다. 중간은 예시니까. 그러면 your position 거기서 또 할게요. 자, 유연이가 마무리하겠습니다. Your position does not limit the way.
어, 너의
네. 오케이. 너의 위치는 또는 여기 직책, 직위는
제안은
제한한다, 안 한다?
안 한다.
아,
아, 안 한다 말이야. You can influence, you can influence others. 네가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미치는 방식을 제한하는 건 아닙니다.
영향,
자, 연결을 해야 돼. 뭔 얘기를 하는 거냐? 자, influence others 있죠? 위에 있나? influence others 있어요?
Influence others.
연결해, 연결해, 쭉 연결해. 위에 있는 influence others. 지금 하고 싶은 얘기는 남들에게 영향을 미치는 건데 네가 영향을 미치는 방식의 방식을 제한하지 않는 거는 너의 자리야. 너의 위치 이런 거는 제한하지 않는. 그럼 뭐가 너가 영향을 미치는 거에 네가 영향을 미치는 거에 거기에 뭐 이렇게 제한을 하거나 어떤 의미를 주는 게 뭐냐? This woman is the only receptionist.
어, 그 여자는
그렇지. 이 여자는 그렇지. 단지
단지 제안하는
뭐 이건 다시 <laughs> receptionist야. receptionist.
사람,
어, 접수 개원 같은 거죠. 접수 개원. 이렇게 어떤 회사의 밑에 말단 직원, 여직원, 접수 개원일 뿐이다. 자 보세요. 접수 개원이 앞에 뭐야? 바로 위에.
싸워서
어, 멀리 가. 바로 위에. receptionist가 바로 위에 뭐냐고.
Your position.
어, 그래, 이거잖아. 이거 포지션이잖아. 어, 진짜 어렵네. 자. 근데 그 여자가 receptionist인지 아닌지는 중요 안 중요해? 그건 안 중요하다고. 영향을 미치는 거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냐 이거야. 자, 이제 나오죠. But she could influence others.
어, 다른 사람에게 영향을 주는
그렇지, 영향을 줄 수 있대요. 하고 싶은 얘기 계속 이거잖아. 자, 이거 계속 연결해야 돼. Influence other 이거잖아. 다른 사람한테 영향을 미칠 수 있어요. In a profound way, 아주 심오한 방식으로. 어떻게, 어떻게? By holding them in tension.
어, 의도를.
그 의도를 가짐으로써. 자, 이제 핵심 뭐지 이게? 의도를 가짐으로써잖아 이게. 의도를 가짐으로써. 자, 보세요. 남들한테 영향을 미치는데 어떤 식으로 어떻게 해서 영향을 미치느냐. 자, 영향을 미치는 거에 가장 결정적인 요소는 뭐야?
의도를.
그렇지. 내가 영향을 미치겠다는 의도가 있느냐 이거야. 의도가 있으면 영향을 미쳐진단 말이지. 응? 영향을 크게 미친다면 그건 의도가 있었다는 거지. 그럼 핵심은 의도, 영향. 두 단어가 들어간 문장을 찾아. 어디 있어?
오 번. 오 번.
Intention, 의도. Influence people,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려는 의도가 make a difference, 차이를 만든다? 영향력이 크다 이거지. 큰 의미가 있다. 오 번입니다. 네, 좋습니다.